이제 파월이 할 일은 끝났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비트캐쳐입니다. 기나긴 추석이 지나고 바로 오늘 새벽 전세계 경제에 엄청난 변화가 있었다. 바로 미국 연준이 삼십 개월 만에 통화정책을 전환하면서 올해 첫 금리 인하를 단행했는데 무려 예상치 못했던 오십 비피 빅 컷 인하로 대폭 금리를 내려줬습니다. 이에 따라서 연준의 비공식 대변인이라고 불리는 닉 티미라우스 기자는 이번 fomc 이후에 파월에 대한 힌트를 줬는데, 이번 제롬 파월 연준 의장 기자회견에서 알아두면 좋은 점, 재조정이긴 하지만 앞으로 금리 인하는 분명히 연속적인 인하다. 이제는 뭡니까? 과거에는 계속 긴축하고 금리를 올리는 국면에 있었다라고 하면은 이제부터는 금리를 내려주는, 많은 투자자분들이 기다렸던 계속 금리를 인하해주는 그 국면으로 들어갔고, 우리는 실제로 이제 인하 사이클에 들어왔다. 근데 파월이 여기서 또 강조했던 건 뭡니까? 우리는 지금 금리 인하에 대해서 뒤처지지 않았다라고 생각한다 하면서 향후에 지금 고용시장이 위축될 수 있으니까 선제적으로 미리 금리를 내려서 대응하겠다. 즉 쉽게 말해서 이번 기자회견에서 알 수 있는 점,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절대로 본인이 역임하는 기간 중에 recession을 허용하지 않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이번 오십 비피 인하 같은 경우에도 사실상 애틀란타 연은의 지디피 나우를 보면 지디피는 다시금 고개를 들면서 우상향하고 있고, 이번 주 화요일에 발표됐던 소매 판매 같은 경우도 예측치를 상회하면서 미국의 지디피는 칠십 퍼센트가 소비입니다. 소비 경제라고 볼 수 있는데, 이번에 화요일에 발표됐던 소매 판매 엠오엠 같은 경우도 예측치를 상회하면서 미국의 소비 시장이 강하다라는 것을 방증했고, 그리고 미국 지디피는 칠십 퍼센트가 소비일 만큼 소비 중심 경제입니다. 근데 소비 시장도 강하고 지디피도 나쁘지 않은데 왜 오십 비피 빅 컷을 했을까? 파월은 경기 침체를 절대 용인하지 않겠다라는 그 강인한 그의 의중을 확인할 수 있었고, 실제로 파월이 얘기했던 부분 뭡니까? 이번 연준 보고서에 따르면 지금 실질 지디피 같은 경우는 다시금 상승하면서 경기가 나쁘지 않은 흐름으로 가고 있고, 그리고 피씨이 물가 같은 경우도 지금 잘 잡히고 근원 피씨이도 잘 잡히고 있다. 그러면 지금 연착륙 시나리오로 잘 가고 있는데 여기에 지금 발목을 잡는 게 뭡니까? 실업률이다. 고용시장만 다시금 고개를 들면서 고용시장이 위축될 수 있다라는 불안감을 줬고, 향후에도 고용시장 같은 경우는 실업률이 올라갈 수 있는 국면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오십 비피 빅 컷을 하면서 확실하게 유동성 공급하고 완화 정책을 통해서 recession을 피하겠다. 결국에 사진 하나로 표현하자면 뭡니까? 파월은 어쨌든 돈을 찍고 다시금 인플레이션이 물론 자극될 수 있겠지만 어쨌든 고용시장 무너지고 recession 오는 거는 필사적으로 막겠다라는 그의 강한 확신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우리가 점도표를 살펴보자라고 하면은 올해 남은 두 번의 fomc, 십일월과 십이월 에프오엠씨에서 많은 위원들이 생각하는 금리는 사 점 오 퍼센트, 그러니까 지금 오 퍼센트까지 영 점 오 퍼센트를 내려줬는데 여기서 한 번 더 영 점 오 퍼센트를 내려서 오십 비피를 추가적으로 올해 두 번의 에프오엠씨에서 내려줄 수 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십오 비피, 이십오 비피 추가적으로 매 에프오엠씨마다 내려줄 것이라는 것을 시사했고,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거, 그 다음 이십오 년과 이십육 년까지도 계속 금리를 내리면서 시장의 통화정책으로 부양을 해주려는 큰 흐름을 우리가 캐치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우리가 여기서 짚고 넘어가야 되는 거, 이천이십육 년 이후부터는 금리를 계속 유지하면서 중금리가 오래도록 롱거런으로 가줄 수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이십육 년 정도까지만 고금리 내려주면서 이때부터는 중립금리로 계속 간다. 계속 금리를 인하해가지고 과거 팬데믹 때처럼 영 퍼센트 금리에 가깝게 계속 내리는 것이 아니라 이십육 년까지만 내려주고 인플레이션이 또 자극될 수 있으니까 그 이후부터는 다시 중금리를 유지하는 정책. 그러니까 어느 정도 우리가 크립토 투자를 어떻게 해야 될지 가이드라인이 저는 어느 정도 나왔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현재 점도표와는 다르게 씨엠이 페드워치에 따르면 지금 시장의 컨센서스 같은 경우는 십이월 에프오엠씨에서 사 점 이오 퍼센트로 무려 칠십오 비피를 내려줄 거라는 전망이 지배적인 상황이다. 즉 쉽게 말해서 현재 점도표상으로는 앞으로 오십 비피 인하를 올해 연말까지 해줄 것이라고 보고 있지만 칠십오 비피라는 것은 이십오 비피 한 번, 오십 비피 한 번, 또 이런 식으로 큰 폭으로 금리를 내려줄 수 있다라는 것을 시사했습니다. 그리고 그에 따라서 오십 비피 금리 인하를 해주고 비트코인은 이 핵심 저항 라인을 뚫고 지금 육십이 케이까지 의미 있는 반등을 보여줬다. 이번 에프오엠씨로 우리가 알 수 있었던 거는 딱 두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 파월은 경기 침체를 절대 용인하지 않을 것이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어쨌든 경기 부양할 것이라는 것을 알았고, 두 번째, 금리를 내려줬을 때 현재 경제 상황에서는 비트코인이 연동해서 상승하는 유동성에 가장 민감한 이 비트코인이라는 자산은 금리 인하 시기에 유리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다. 그리고 이번 여러 시장 참여자들의 fomc 핵심 주제는 뭐였습니까? 양적 긴축 큐티를 언제 종료할 거냐, 이 부분에 대해서는 파월이 입을 열지 않았습니다. 근데 한 가지 우리가 오십 비피를 내려주면서 파월이 알알피를 언급했는데 그 얘기는 뭐였냐? 지금 아직도 알알피의 잔고가 남아있기 때문에 이것이 지금 향후에 시중에 유동성으로 지급준비금으로 유입될 수 있고, 티지에이 계좌, 재닛 옐런 재무부 장관이 지금 빵빵하게 채워놓은 재무부 계좌에서 유동성 풀어줄 수 있기 때문에 나는 딱 금리 인하까지만 하고 여기서 이제 바톤 이어받아서 옐런 네가 재정정책으로 돈 풀면서 대선까지 경기 부양해서 스무스하게 가자라는 힌트를 줬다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파월이 할 일은 끝났다. 계속 금리 인하해주면서 양적 긴축은 당분간 지속되지만 그 부분에 대한 유동성 상쇄는 재닛 옐런 재무부장 네가 해라. 여기서 어쨌든 간에 큰 그림은 잡혔습니다. 적어도 대선까지는 경기 부양 시나리오로, 유동성 공급 시나리오로 연준과 미국 재무부 모두 힘을 써줄 것이고 비트코인도 대선까지는 긍정적인 흐름 유지해줄 수 있다라는 힌트를 우리는 찾을 수 있었다.
공교롭게도 블랙록이 fomc 이후에 어떤 얘기를 했냐? 본인들의 고객들은 비트코인을 미국 부채 위기를 헤지하기 위해 계속해서 사고 있다. 여기서 블랙록이 덧붙여준 말, 비트코인은 분명 risky하다. 리스크가 있지만 it's not a risk asset. 위험 자산은 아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물론 변동성은 큰 자산이지만 위험할 때 빛을 발하는, 헤지를 할 수 있는, 이런 위기의 상황에 헤지할 수 있는 자산이 비트코인이라는 것을 전 세계 일 위 자산 운용사가 다시 한번 금리 인하 이후에 강조를 해줬습니다. 추가적으로 가장 뜨거운 인물인 대선 후보 트럼프 같은 경우는 암호화폐가 정말 특별한 무언가가 될 기회가 있고 매우 젊고 이것은 성장하고 있으며 나는 암호화폐를 믿는다 하면서 이번에 또 재밌는 사실, 공식 석상에서 암호화폐 테마바에서 비트코인으로 햄버거를 구입한 이후에 유권자들한테 나눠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트럼프는 이번에 확실히 노선을 정했다. 본인이 비트코인 대통령이 되겠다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확신할 수 있다. 그래서 이번 사이클에서 비트코인을 완전히 끌어올릴 새로운 마케팅팀은 누굽니까? 차기 대선 후보인 도널드 트럼프, 그리고 세계 최대의 자산 운용사 블랙록의 래리 핑크, 이 두 인물이 어떻게 크립토 시장을 들어 올릴지 우리가 계속해서 추적해야 되고 후반전이 남아있다라는 사실. 하지만 미국 대선 같은 경우는 실제 뚜껑을 까보기 전까지는 그 누구도 예단할 수 없는 부분이니까 정치적인 부분은 계속해서 우리가 추적해 나가야 될 것 같고, 반면 민주당의 스탠스, SEC 게리 겐슬러 인터뷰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확고하게 알 수 있었습니다. 계속 투자자 보호할 것. 말은 보호라고 하지만 계속 막고 들쑤시고 제재할 것이며 가상자산 거래소 규정도 준수해야 된다. 그리고 가상자산 거래소는 에스이씨에 정해진 규정을 준수해야 한다. 그러니까 에스이씨가 계속 가상자산 크립토를 제재하고 규제하고 싶다라는 것을 밝혔다. 이로써 더욱더 확실해진 것, 민주당은 지금은 중립적인 스탠스를 보여주지만 만약에 재선이 된다라고 하면 지금처럼 크립토 시장을 규제하고 혁신을 계속 막으려는 의도가 크다라고 생각합니다. 반면 지금 공화당 의원들 같은 경우는 암호화폐 법안은 올해 아직 제외되지 않았다라고 하면서 지금 핵심 두 인물인 친암호화폐 의원인 패트릭 맥헨리와 신시아 루미스 모두 올해 안에 이 크립토 핵심 법안들이 의회를 통과할 가능성이 여전히 크다라고 하면서 확실히 트럼프 쪽과 민주당 해리스 쪽의 크립토 관한 정책들이 어떻게 대립하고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었고, 또 굉장히 재밌는 소식이 들렸는데 미국의 루이지애나 주 같은 경우는 최초로 비트코인 서비스 결제 수단을 인정했다 하면서 루이지애나 주 정부가 비트코인을 서비스 결제 수단으로 정식 인정했으며 라이트닝 네트워크와 중요한 거 유에스디씨를 결제 수단에 포함했다. 유에스디씨는 서클이 발행하는 스테이블 코인이자 미국을 대표하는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그리고 이 뒤에는 바로 누가 있느냐? 블랙록이 있다라는 거. 왜 유에스디씨를 정식 결제 수단으로 포함했을까? 그리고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결제를 허용하는 주들이 계속 늘어난다. 그러면 점점 더 비트코인에 대한 대중 채택도 확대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유에스디씨 발행사 서클의 씨이오 제레미 알레어 같은 경우는 이번 토큰 이공사구에 나와서 시장 어느 때보다 지금 낙관적으로 생각하고 있다. 이 크립토 업계 최전방에 있는 제레미 알레어가 지금 시장 주요 문제들을 개발자와 업계가 해결하고 있고 삼 년 내에 특별한 시기에 도달할 거다라고 하면서 시장 실질적인 진전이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낙관적인 발언을 했습니다. 그리고 금리가 앞으로 계속적으로 인하되는 국면, 유동성 공급 국면으로 가면서 통화가 팽창되고 달러가 흔해질 것을 생각했는지 비트코인의 미친 남자 세일러 형님 같은 경우는 이번에도 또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전환사채 공모에서 비트코인 살려고 지금 빚을 내고 있는 상황. 세일러도 생각하는 겁니다. 이번 조정에서 사이클이 끝나는 게 아니라 지금도 저렴하게 비트코인을 살 수 있는 시기라는 것을 깨닫고 이런 과감한 움직임을 하고 있다. 그리고 영국의 대형 무역 단체인 유케이 파이낸스 같은 경우는 블록체인이 영국의 십사 점 오조 달러 규모의 지불 부분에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밝혔다라고 하면서 규제 기관과 추가 논의가 필요하다. 그러니까 과거에 낡았던 시스템에서 이런 식으로 블록체인을 활용한 디지털로 변화하고 있는 흐름. 이에 따라서 아시아의 금융 허브인 싱가포르의 최대 은행 디비에스 은행 같은 경우도 오는 사 분기 기관 고객 대상으로 가상자산 거래와 구조화 채권 상품 출시하겠다라고 하면서 전문 투자자들, 기관들이 안전하게 거래할 수 있도록 풋콜 옵션을 활용해 거래할 수 있는 파생 상품도 만들고 옵션 거래와 구조화 채권까지 출시하겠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거 뭡니까? 이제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생겨난 이후부터 기관 채택은 초입 구간이다. 아직 시작도 안 했다라고 말씀드렸고, 이런 식으로 초대형 금융기관들은 계속 수면 아래서 보이진 않지만 계속해서 크립토 관련 여러 가지 파생 상품들을 만들어내고 기관들이 들어올 수 있는 창구들을 계속해서 확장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과거에 비트코인은 사기다, 쓰레기다라고 하면서 아무 가치가 없다라고 얘기했던 제이피모건의 씨이오 제이미 다이먼까지 제이피모건 블록체인의 가장 큰 사용자 될 것이다 하면서 맨날 제이미 다이먼 얘기하는 거 뭡니까? 우리는 비트코인을 얘기한 게 아니다. 이 블록체인 기술을 얘기한 거다라고 얘기하고 있지만 결국에 비트코인이 곧 블록체인입니다. 그러면서 그는 블록체인이 데이터 공유 및 은행과 고객 간의 신뢰 구축에 효과적이다. 그리고 제이피모건의 블록체인 네트워크 오닉스는 현재까지 칠천억 달러 이상의 거래를 처리했다. 이제 기존의 낡아빠진 결제 시스템이 모두 블록체인을 활용한 토큰화 시장으로 이동될 것이라는 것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또 엄청난 소식이 들렸는데 사십 개 이상의 회사가 중앙은행 그룹에 가입해 국경 간 지불을 위한 토큰화를 탐색한다 하면서 국제결제은행의 토큰화 프로젝트인 아고라 프로젝트에 지금 사십 개 이상의 회사와 중앙은행이 참여했고, 지금 영국, 일본, 한국, 멕시코, 스위스, 뉴욕, 유럽 등 이 핵심적인 선진국들이 지금 모두 토큰화 시장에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거.
이대로 시장이 시즌 종료되고 끝나겠습니까? 이제 시작일 뿐이겠습니까? 그리고 암호화폐를 사랑하는 젊은 세대, 금융 플랫폼의 미래를 형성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하면서 Z세대는 온라인 금융보다 체인상 금융을 선호한다. 기존의 낡아빠진 금융보다 이제는 블록체인을 활용한 디지털 금융을 선호한다 하면서 왜 선호하냐라고 하니까 현재 은행 시스템에 비싸고 느리고 시대에 뒤떨어진 거, 이것을 모두 해결하는 게 뭡니까? 바로 블록체인 기술이라는 거. 결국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이런 젊은 세대들이 경제를 이끌어가고 주도할 건데 그들이 지금 선호하는 금융이 어떤 것인지를 알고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셔야 큰 리턴을 먹을 수 있다. 남들이 다 그 가치를 알고 인지하고 나서는 먹을 것이 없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인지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비트와이즈 씨아이오 매트 호건 같은 경우는 최근 약세를 보였던 이더리움을 마이크로소프트에 비유하면서 지금 이더리움은 과소평가됐다. 아직도 이더리움은 여전히 디파이와 기관 채택에 선두를 달리고 있고 비트코인이 큰 상승 이후에 자리를 잡아주고 시장의 분위기를 반전시켜준 이후에 이더리움도 충분히 회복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명 투자은행인 번스타인 같은 경우도 미국의 금리 인하로 디파이 시장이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을 것이라고 예측했다 하면서 결국에 이더리움 시장이 살아나면 디파이 시장도 자연스럽게 살아날 수밖에 없고 크립토 시장의 꽃은 뭡니까? 결국에 디파이 시장이라는 거, 디파이 시장이 살아난다라는 거, 후반전 사이클이 진행될 수 있다라는 것을 시사합니다. 그리고 현재 단기 홀더들의 공급은 역대 최저 수준입니다. 마치 이천십이 년 수준까지 내려왔는데 이것은 시사하는 바가 뭡니까? 지금 단기 홀더들은 완전히 공포에 질려 있고 대부분이 다 시장을 떠난 상태다. 그것은 뒤집어 말하면 아무도 비트코인을 안 사는 그런 저평가 구간일 수 있고 지금이 오히려 위기가 아니라 기회일 수 있다는 것을 시사했고, 기관 선물 거래소인 씨엠이 거래소의 대형 기관들의 숏 포지션이 급격하게 줄어들고 있으면서 사월 이후부터 비트코인이 조정을 받았을 때 숏 포지션이 굉장히 많이 기관 투자자들을 통해서 구축이 됐습니다. 즉 비트코인 현물을 들고 있고 이런 식으로 단기 조정을 헤지하기 위해서 숏을 잡아가지고 수익을 냈는데 그 숏 물량이 급격하게 줄어들고 있다. 기관들도 다시금 숏이 아니라 시장이 다시금 새로운 후반전을 시작할 수 있다라는 것을 암시해서 숏을 줄이고 있다라는 것을 볼 수 있고, 고래들이 지금 비트코인을 계속 축적하고 있고 육 일 연속 지금 축적 알람이 발생했다. 근데 주로 custody 지갑으로의 유입, 이런 수탁 서비스로의 유입은 누굽니까? 개인이 아니라 당연히 기관 투자자들이다. 그런 수탁 서비스에 지금 비트코인이 계속 축적되고 있다라는 것. 개미들이 팔고 도망갈 때 기관들은 이때다 싶어서 비트코인을 계속 축적하고 있다는 것. 그리고 비트코인이 횡보하는 기간에도 크립토 시장의 유동성이라고 볼 수 있는 스테이블 코인 공급량은 계속해서 올라갔다. 결국에 이 돈은 비트코인이 횡보할 때 결국에 비트코인을 누군가는 싸게 매집하기 위해서 들어왔고, 이 축적된 에너지들, 스테이블 코인 유동성들이 분명히 하반기 대선까지 폭발해 줄 수 있는 그 사이클로 우리는 진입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핵심적으로 봐야 될 다음 저항 구간은 어디냐? 강력한 저항으로 작용하는 이백 일 이동평균선과 그리고 단기 홀더들의 실현 가격, 그 구간이 지금 육십사 케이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육십 사 케이 구간을 확실하게 돌파해준다라고 하면 충분히 우리가 다시 한번 역사적 신고점인 칠십삼 케이를 제시도 해주러 갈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고 있고, 언제나 사이클 역사적 신고점을 갱신할 때 공통적으로 보였던 옆으로 횡보하는 자리, 이천십칠 년도 그랬고 이천이십 년도 그랬고 역사적 신고점을 터치한 이후에는 이 물량을 소화해주기 위해서 개미를 털어주고 후반전이 언제나 시작됐다. 지금도 뭡니까? 기나긴 삼월부터 지속된 육 개월이 넘는 이 sideways 구간을 지나서 이제 본격적으로 금리 인하를 단행하고 후반전을 시작해서 역사적 신고점을 찍으러 가는, 제가 봤을 때 이 구간은 후반전에 참여할 수 있는 그 비싼 티켓을 받아갈 소수를 선발하는 과정이었습니다. 그 소수를 선발하는 과정은 인내심이 있는 투자자들만 후반전을 데리고 가기 위한 조정이 아니었나라고 생각하고, 대표적인 상승 반전 패턴인 지금 패턴이 뭡니까? 이런 식으로 컵 그리고 손잡이를 그려주고 이 구간을 돌파하면 본격적인 강세 사이클이 오는 지금 자리가 바로 이 컵을 잘 만들어줬고 이제 이 손잡이를 만들어줬기 때문에 이제 하반기 이 구간을 뚫어준다라고 하면 새로운 상승 사이클로 들어갈 수 있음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인 흐름에서 파이어 차트도 한번 체크를 해보면 확실히 가장 큰 고래, 갈색 고래와 보라고래 모두 강력한 매수세로 들어오면서 시장의 반전을 이끌었고, 지금 상단도 하단도 이렇다 할 굉장히 강력한 매물대는 없습니다. 계속해서 갈색 고래, 보라고래들이 이런 매수세를 유지해준다라고 하면 충분히 저는 육십사 케이를 시도하고 돌파해줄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이거다. 언제나 사이클은 반복됩니다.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이 육십 케이일 때는 아무도 비트코인 거들떠도 안 보고 비트코인 사기다 쓰레기다 시즌 종료를 외치지만 나중에 백 케이가 가면 너도 나도 비트코인을 살려고 줄을 선다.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에 뒤늦게 사가지고 물량받이를 해줄 사람이 아니라 아무도 사지 않고 비관론이 팽배할 때 여기에 줄을 서서 용기를 내야 되는 그런 투자자가 돼야 되고, 분명히 이런 식으로 백 케이 가서 그때 뒤늦게 시장에 들어와서 비트코인 부랴부랴 고점에 살려고 하는 이 후반전이 남아있다라는 사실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영상 도움되셨다 하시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더 자세한 투자 전략 궁금하다 하시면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제가 운영하는 크립토 시황정보방 활짝 열어놨으니까 이쪽에서 시황도 잘 체크하시면서 성공적인 크립토 투자 계속 이어나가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여기까지 비트캐쳐였습니다.